자, 안녕하세요. 두 번째 8주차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시 저희 이제 스케치업을 켜주시면 되겠고, 저는 스케치업을 반반으로 사용을 하는 걸 좋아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키게 되시면은 그제서야 저희가 이제 사용되는 어떤 여러 가지 명령어 부분들이 이렇게 같이 나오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보게 되시면 일단은 얘네를 다 끄도록 하게요. 자, 전부 선택해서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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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끄게 되시면은 나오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 부분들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 정도 선택을 해놓고, 그 다음에 방금 단축키 설명 파일 부분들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일단 설명을 먼저 듣기 위해서 저희가 대충 무언가를 만들어 놓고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그 다음에 저희가 무언가가 계속 추가됐기 때문에 한 번 더 이 창 부분들에서 얘네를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창에서 어떤 걸 갖고 오실 거냐면은 환경 설정 부분들 들어가셔서 이 쇼컷이라는 부분들의 단축키 가져오기를 눌러서 저희 받아놨던 부분들에 있는 이 단축키 데이터 파일을 한 번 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대충 저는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복사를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스케치업을 열게 되시면은 일단 가운데 버튼을 눌렀을 때 휠 버튼 있죠? 그럼 회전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viewport에 맞춰서 화면 부분들이 회전하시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가운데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은 이 손 모양이 나오게 되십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있는 거 아는데 일단 한 번 더 제가 언급해 드리는 건 혹시 처음 오시는 부분들이나 처음 스케치업을 여신 분이나 아니면은 다시 들어도 되게 좋을 부분들인 것들은 제가 알고 있는 거 아는데도 설명을 한 번 더 드리는 겁니다. Shift 눌러서 가운데 버튼 누르게 되시면 펜 기능이 선택이 되는 거고, 자, 컨트롤 A를 누르게 되시면은 객체가 전부 선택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모두 선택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누르게 되시면 전부 해제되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부분들을 선택을 해 놓으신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I를 누르게 되시면 반전 선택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반전 선택이 된다.
그 다음에 또 얘네 부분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방금 저처럼 뭐 안 뜨신 분들은 이걸 껐다가 스케치업을 껐다가 다시 키게 되시면은 여러분들 저런 게 뜰 겁니다. 그 루비 저희가 설치해놨던 부분들이 그대로 뜨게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 반전 선택까지 됐으면 추가 선택하는 부분들은 객체를 선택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얘네가 클릭하게 되시면 클릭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거 보시면 돼요. 이거 굳이 안 따라해도 됩니다. 자, 빼는 부분들은 뭐냐면은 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Shift 누르면 빠집니다. 하지만 컨트롤 Shift 누른 상태에서 선택이 안 된 얘를 클릭하게 되시면 추가가 선택이 되는 부분들이에요. 이게 뭐냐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는 내가 객체를 더하거나 빼거나 라는 시스템인데, 요거가 선택이 안 돼 있으면 추가를 해주고 혹시 선택이 돼 있으면 빼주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저는 추가할 땐 컨트롤, 빼는 건 컨트롤 Shift 눌러서 빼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잘 손에 안 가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루비에서 선택해놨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굳이 설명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Shift V라는 부분들은 저희가 지금은 선택을 안 하게 되겠고요. 나중에 제가 루비 부분들 더 지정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페이스, 툴에 관련된 부분들, 스페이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명령이 그냥 선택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마우스 모양 선택, 객체를 클릭할 때 쓰겠습니다 라는 부분들이고, 다른 명령 들어가 있어도 스페이스바 누르게 되시면은 바로 저희가 객체 선택하는 부분으로 나오게 되겠고, 제가 명령 부분들을 바꿔놓은 게 하나가 바로 무브입니다. 자, 무브는 W 눌렀었을 때 객체를 이동시키는 부분들이 되겠죠. 저희 스케치업에서도 캐드 부분에서도 저희 W로 변경해서 쓰셨죠. 그래서 W가 저희 이렇게 그 변경되는 부분들, 이동되는 부분들로 사용을 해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T는 저희가 이제 요겁니다. T는 회전하는 부분들, R이 원래 회전인데 T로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R은 다른 명령을 쓸 겁니다. Rectangle이라는 명령이 따로 있으세요. 그래서 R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rotate 부분들 따로 안 쓰고 저희 T를 사용을 해서 얘네 rotate 라는 거니까 그냥 맨 마지막에 있는 T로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 그다음 QWER T 가까우니까는 그냥 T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스케일은 S, 크기를 줄이고 키우고 하는 부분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 크기를 줄이고 늘린다. 그 다음 taper box라는 부분들은 거리를 재는다 라고 생각해서 dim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끝나는 부분에서 끝나는 부분까지 나는 뭐 3335다, 아니면은 선택해놓고 내리게 되시면은 뭐 연장선을 쓴다 라는 부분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네는 D를 선택을 하게 되시면 taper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F가 offset입니다. Offset. 그래서 rectangle을 선택을 해놓고 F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뭐 안으로 뭐 얼마만큼 요렇게 또 선택해서 뭐 얼마만큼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집어넣으실 수가 있겠죠. F는 offset. 자, 그 다음에 줌이라는 부분들은 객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Z를 누르게 되시면 줌이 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Shift Z를 누르게 되시면은 이렇게 부분 선택을 해서 갖고 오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Z는 전체 선택, Shift Z는 내가 영역 부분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I를 누르게 되시면은 트레이가 튀어나오게끔으로 제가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I를 누르면 트레이가 나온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드로잉 관련된 부분들, 드로잉 관련된 거는 Q 선택하게 되시면은 라인, 저희 Q에서 라인 많이 썼었죠. 그래서 선택해놓고 Q 해서 이렇게 임의의 라인 부분들, 뭐 사선 부분들 이런 식으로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라인을 이런 식으로 Q로 선택을 한다. R 누르면 rectangle 선택하시면 되겠고, A는 아크. 자, 근데 이 아크 그릴 때 주의사항 부분들 뭐 나중에 어차피 다시 제가 설명할 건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 누르면 서클 이렇게 되겠고, E 누르면 지우는 겁니다. 객체 부분들 이렇게 선택해 놓고 필요 없는 부분들 지울 때 E 선택해서 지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pull push라는 부분들 있죠. 자, pull push 부분들은 V 선택하게 되시면은 튀어나오게 바꿔놨습니다. V를 누르면 객체 부분들이 튀어나오는 부분으로 선택을 해놓고, 그 다음에 B는 뭐냐면 이 바스킷, 이 매핑 부분들 입력하실 때 쓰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선택해놓고 재질 부분들 넣어놓고 내가 재질을 어떤 걸 하겠습니다 라는 부분들을 추가를 하게 되시면은 뭐 기본 재질에서 뭐 이런 게 이제 선택이 되겠죠. 그래서 뭐 객체 부분들 선택해놓고 넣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뭐 들어갈 수 있게끔 으로 나오는 거 B로 선택을 해놨습니다. 지금은 그냥 사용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래 이 follow me라는 부분들은 다른 명령이 있긴 한데 저희가 선택을 해놓고 그냥 객체를 선택해놓고 M 선택하게 되시면 자, 이렇게 선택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follow me를 사용하는 부분들은 M으로 변경을 해놨다라는 거고, 자, 이렇게 M으로 follow me라는 부분들 요거 굉장히 많이 쓰니까 놔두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그룹을 하고 component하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이 component라는 부분들 스케치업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컨트롤 G 누르면 구성 요소로 만들겠습니다. component 하겠습니다. 라는 게 만들어지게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G를 그냥 누르게 되시면은 그냥 그룹이 되는 부분들, component랑 그룹이랑 조금 달라요. 난 분해하는 거는 컨트롤 F 누르게 되시면은 그냥 분해하는 걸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F 그룹 및 component 깨는 부분들, explore로 쓰고 싶지만 컨트롤 X를 저희가 딴 걸로 넣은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기 관련된 부분들 있습니다. 보기 관련된 부분들은 Shift T를 누르게 되시면 top, 거기에 P를 한 번 더 누르면은 perspective의 소실점이 보이면서 보일 거냐 아니면은 orthographic mode로 보일 거냐, 이런 부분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Shift T 누르면 top이고, 그 다음에 Shift F 누르면 front고, Shift L 누르면 right고, Shift R을 누르면 left고 right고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게 되시면 G 누르면은 버튼으로 되어 있죠. 근데 요게 지금 조금 바뀌었어요. 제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라운드로 생각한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B는 여러분들 이거 변경해 주세요. B는 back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back은 K, back 맨 마지막에 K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얘네 back 부분들은, 아, 죄송해요. 이게 bottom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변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K가 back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변경을 해놨어요. Shift K가 back이고 Shift B가 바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는 bottom, 그 다음에 K는 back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hift X 누르게 되시면 wireframe 부분들, 엑스레이 부분들 보여지는 부분들. 그래서 Shift X는 이렇게 이 와이어 다 Shift 눌러서 사용을 해요. 화면 관련된 거. Shift W는 와이어 모드, Shift E는 solid 모드입니다. Shift E는 와이어 모드, Shift W는 와이어 모드, Shift E는 solid 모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시면 Shift V라고 있습니다. 이 Shift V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게 진짜 편해요. 이게 뭐냐면 만약에 내가 top 부분에 Shift V 하면 top이 되는 거예요. Front를 선택해 놓고 front가 가까운 데서 Shift V 하게 되면 front가 되는 겁니다. Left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Shift V 누르게 되시면은 left, right, left는 Shift V 누르면 뭐 left, 아래 부분 선택하고 Shift V 하게 되면 bottom, 이런 식으로 이 Shift V는 화면에 맞춰 가지고서 나오는 건데, 요거는 Arraign이라는 view, Align View Toolbar라는 Vision View라는 이 스크립트가 아닌 루비가 되겠죠. 루비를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요게 굉장히 편해요. 만약에 내가 위에 해놓고 Control V 하게 되시면 선택하는 거지. 그래서 굳이 내가 얘네 front, 뭐 top, 뭐 이런 식으로 안 해도 그냥 화면 부분으로 옮겨 놓다가 내가 위에 부분들 선택해 놓고 그냥 Shift V 누르면 바로 top으로, 뭐 앞에 부분들 보다가 Shift V 누르게 되시면 front로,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는 부분들, 이게 굉장히 편한 이 스크립트다 라는 겁니다. 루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lt Q라는 부분들 뭐냐면 선택한 객체만 보겠다라는 소리입니다. 원하는 부분들 선택해 놓고 선택한 부분들만 보겠다. Alt Q고, 돌아가는 방법은 뭐냐면은 Alt 누르신 상태에서 Alt A 누르게 되시면 전부 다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원하는 거 선택해서 Alt Q 누르게 되시면 원하는 부분들만 보게끔 나오는 거고, 다시 돌아가는 건 Alt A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고, Alt W라는 부분들은 얘네 부분들 지금 뭐 따로 있습니다. V 어쩌고저쩌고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얘네 layer만 숨긴다 라는 거기 때문에 요거가 지금 지정이 안 돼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Alt W 요거 지금 아직 안 되고 있거든요. 한데 해당 객체만 숨긴다 Alt S 요런 건 다 되고 있기 때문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Alt Q만 일단 쓰시고 Alt A 원하는 곳 숨긴다 Alt S 보인다 Alt A 이렇게 눌러주게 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얘네 오브젝트 부분들 전부 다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단축키 제가 쓰는 부분들 설명을 해놨고요. 변경됐었던 부분들이 있었죠. bottom 부분들하고 백 부분들, 요 부분들이랑 지금 뭐 Alt W 요거는 이제 이 VIS tool이라는 부분들의 플러그인이 필요한 건데 저희가 얘네 부분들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해당 파일 부분들 일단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끄고 여러분들 저장하지 마시고 얘네는 그대로 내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 모델링 파트 1이라는 파일 부분들 제가 어디다 넣어놨냐면 이 공지사항 부분들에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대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고 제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풀게 되시면 스케치업 파일 부분들이 이렇게 열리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이게 유인물을 좀 대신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변경된 부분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라인 부분들 있죠? 저희 라인 부분들 얘네 부분들 Q로 변경했었죠. 그래서 선택해 놓고 Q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라인은 Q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L 눌러도 라인 그대로 되긴 합니다. 여러분 Q 눌러도 되긴 해요. 그래서 L 눌러도 되고 Q 눌러도 되고 두 개 다 될 수 있게끔 변경을 해놨습니다. 자, 라인이라는 부분들은 선택을 하게 되시면은 클릭 클릭 이런 식으로 라인이 만들어지시고 그 다음에 닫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면이 만들어지게 되세요. 라인을 만들었었을 때, 자, 이렇게 면이 만들어지게 되시는데 이 면이라는 부분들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뒷면, 하나는 앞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뒷면 부분들은 이렇게 하늘색이고 앞면 부분들은 하얀색으로 나오게 되는데 면을 뒤집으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선택하게 되면 면 반전이라는 게 있죠. 선택해서 원하는 모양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뒤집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뒷면이면 앞면으로 면을 반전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높이가 들어가게끔 만드는 부분들은 단축키가 저희가 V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V 선택해 놓고 얘네 클릭하게 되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얘네 부분들이 맞춰서 올라오게 되겠죠. 그러면 자, 요렇게 풀 푸시에 맞춰서 면이라는 부분들이 있고 그 면에 맞춰서 이렇게 높이라는 부분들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라인이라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열려 있었을 때 기본적으로 딱 선택하게 되시면은 면이 만들어지게끔 되는데, 이 선으로 되어 있었을 때는 면이 안 만들어지게 돼요. 그때 또 다시 라인을 선택해서 긋게 되시면 다시 면이 만들어지신다. 자, rectangle이라는 부분들도 rectangle은 기본 선택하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세요, 여러분. 자, 이 기본으로 선택하게 되시면은 rectangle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요게 면이 만들어지게 되시겠고, 그 다음에 풀 푸시를 선택하게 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두께가 만들어지게 되시겠죠. 자, 그런데 이때 만드실 때 주의사항 부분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도 그렇고 rectangle도 그렇고 여기 오른쪽에 보게 되시면 단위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 단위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여러분 rectangle을 선택하고 클릭을 했었을 때 단위 치수라는 막이 나오죠. 파라미터라는 게. 그럼 500에 컴마 500을 선택하게 되시면 500 by 500이라는 부분들 나오고, 라인도 똑같습니다. 선택해 놓고 500, 선택해 놓고 500, 선택해 놓고 500, 선택해 놓고 500 이렇게 선택하게 되시면 정확히 원하는 수치만큼 그려내면서 무언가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폴리곤이라고 하는 부분들 N입니다. N 선택하게 되시면 폴리곤이 만들어지게 되시는데, 이때 폴리곤을 선택하실 때 N 클릭하게 되면 측면이라고 해서 오른쪽에 이렇게 6개짜리가 나오게 돼요. 난 3개만큼 하겠다라고 하고 엔터를 치게 되시면 3개로 바뀌게 되시고, 클릭하시는 순간 다시 한번 할게요. N, 3, 그 다음에 클릭.
그러면 변경이 되죠. 3개로. 그 다음에 이렇게 원하는 방향 부분으로 맞춰 가지고 선택을 하면 되는데, 자, 이때 이 선택을 했었을 때 원으로 할 거냐, 원에 맞춰서 그릴 거냐, 아니면 원 안으로 그릴 거냐가 만들어지게 되세요. 이건 컨트롤을 누르게 되시면은 원 안으로 맞춰서 그릴 건지 원 바깥쪽으로 맞춰서 그릴 건지를 골라주실 수가 있습니다. N-gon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컨트롤 눌러서 얘네를 맞춰서 주실 수가 있겠고, 저는 한 200 정도로 선택을 해서 넣게 되시면 되겠고, 얘네도 동일하게 뭐다? 이렇게 풀 푸시를 눌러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원하는 거 맞춰서 그냥 지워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서클 같은 경우 그리실 때도 사이드가 36이라고 나와 있죠. 제가 아크 서클 이런 거 그릴 때 주의사항이 있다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 사이드의 개수예요. 자, 일반 서클을 선택해 놓고 그리게 되시면은 측면 부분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원처럼 안 보여요. 원처럼 안 보이고 다각형으로 보이게 되십니다. 자, 이 다각형으로 보이는 부분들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려면 C 서클 하신 다음에 측면을 36개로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변경을 하신 다음에 그리게 되시면은 조금 더 부드럽게 얘네가 만들어지게 되시겠죠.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럽죠. 사이드 개수가 36개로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훨씬 더 부드럽게 만들겠다. 4의 배수로 가시면 됩니다. 4의 배수로. 그래서 뭐 40개, 뭐 60개, 아니다. 40개 선택해도 되고, 아니면 뭐 48개 선택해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얘네 부분들을 선택하게 되시면 서클 한 40개다. 아니다. 한 48개다. 그리고 클릭하게 되시면은 훨씬 더 부드러워진 원을 우리가 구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한 36개 정도 쓰시는데 더 많이 쓰고 싶다라고 하게 되시면은 뭐 62개, 뭐 72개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됩니다. 서클 선택해 놓고 72개 선택하신 다음에 넣으면 되겠죠. 72개다. 이러면 훨씬 더 부드러운 원을 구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드를 먼저 고르고 만드실 수 있겠다. 자, 아크라는 부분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크는 A로 선택을 하겠고 측면이 지금 12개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측면 무조건 36개로 늘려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클릭하게 되시면은 그 다음에 높이에 맞춰 가지고 무언가가 그려지게 돼요. 이게 아크 그리는 제일 첫 번째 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젠타 선이랑 그 다음에 요 하늘색 cyan 톤이 나와 있는데 요건 어떻게 그리시냐면 라인을 선택을 해서 빨간 선에 맞춰 가지고 500, 위에 맞춰가지고 또 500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라인 부분들이 만들어지겠죠. 이때 아크를 선택해서 끝점과 끝점 부분들을 선택하게 되시면은 이때 선의 길이가 같으면 무조건 마젠타 색으로 나오게 되시면서 클릭이 되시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그럼 마젠타 선이 됐었을 때 얘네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은 얘네 선이 만들어지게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라인 선택해 놓고 500, 위로는 300 이렇게 선택하게 되시면, 자, 이때 아크를 선택했었을 때는 무조건 이렇게 cyan 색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하게 되시고 만들어지게 되시면 이렇게 호의 길이가 다를 때는 우리 cyan 색이 나오고 호의 길이가 같을 때는 마젠타 색이 나오면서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500에 위로 500. 그 다음에 아크 선택하게 되시면 사이드 개수 측면 선택하시고 넣게 되시면 이 보라 색깔 떴죠? 그럼 클릭 클릭 제자리 클릭하게 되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도 그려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세 번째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